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자동운전인데 이거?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도 가보죠. 아, 시작부터 폭탄이란 이거. 아니, 나 돈이 얼마 없거든? 야, 폭탄 2개 나왔어, 씨. 아니, 꽝만. <laughs> 폭탄 3개. 다 죽자, 그냥. 다 죽어! 아씨, 망했죠? 사막독수리. 사막독수리라도 가져갑시다. 자, 아이템 잘 나올 거야. 그냥 완전 기본총이야. 완전 기본총. 완전 딱총이구만. 자, 좋아. 그래도 일단 딱총으로도 버텨봅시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먼저 가봅시다. 개척자? 자, 그냥 버리고 갑시다. 처음에 돈을 좀 모아야겠어. 자, 탄속이 감소되고, 이거 탄속이 감소되는 거 은근히 꿀이에요. 좋아. 이렇게 일자도 이렇게 써주고. 자, 스킬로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해주는 이런 센스. 자, 위로 갑시다. 응? 아, 고용 필요 없어요. 아, 천상의 검. 샷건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
자, 오른쪽 방도 계속 갑시다. 좋은 아이템 좀 나와라. 저기 물약 자판기죠? 자, 시작은 아직 무난해? 무난해, 무난해. 아니, 이런 파란색 상자에서 창이나 나오고 이거. 아, 일단 돈은 좋았어. 이거로도 좀 더 좋은 아이템 나왔으면 좋겠다. 자, 1-3도, 1-3 깼는데. 사실 여기서 좋은 건 없고, 그냥 팩과 용병의 효율? 아직까지 무난하구만. 자, 여기 이 아이템으로 지금 보스전 가면 진짜 완전 그런데. 근데 탄속이 느려가지고 버틸만 하죠? 다 보이죠 지금? 아이스 브레이커. 아이씨, 이런 거 원하는 게 아닌데. 이제 정 안 되면 저거 먹을 수밖에 없을 수가 없, 저거 먹으러 가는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 자, 아, 이거 저거 사러 가야 되는 건가? 갑시다. 아, 이거 이런 걸 써야 되다니. 자, 1-5. 1-5죠, 지금. 아야, 이것도 아닌데? 데미지가 너무 구려. 고용해야겠다, 이거. 너무 구리잖아, 이거 어떡하지? 완전 기본초로 깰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
상점 있다. 자, 제발 좋은 아이템. 딱 40원. 사막독수리 바꿔. 야, 차라리 이게 낫네. 이게 확실히 낫네. 연사성 좋아요. 30 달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좋아. 아야야야야. 자, 보스방. 자, 크리스마스 나무장이요. 자, 잡으러 갑시다. 야야야, 미사일, 미사일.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야, 데미지 잘 들어간대? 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자, 생각보다 너무, 너무 쉽게 깼는데? 어? 불안한 나무 몸통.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한번 가보자. 추가 피해 입지 않는다. 자, 지금 이거 공격을 하면은 이거 뭐야, 데미지 안 다는 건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동운전인데 이거? 와, 완전 자동운전인데? 피 안 다나? 피도 안 달아. 오, 대박이야. 오. 근데 데미지가? 데미지가 별로 안 다는데? 이거 뭐야, 뭐야. 야, 무적이야, 이거? 오. 와, 별 희한한 무기 발견했어. 불안할 때 이거 쓰면 되잖아. 애들이 좀 온다 싶을 때 오면 되잖아. 자, 이렇게. 와, 대박인데. 와. 미쳤어, 미쳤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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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이거 완전 무적 아니야, 무적. 오야, 정리되는 거 봐. 마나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좋은데? 이거 보스전에서 쓰면 한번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보스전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고, 무적이야, 무적. 피 다른가? 아, 레이저는 피가 다네.
필요 없고. 내려갑시다. 이거 먹어주고. 상자에서 2원밖에 안 나오는 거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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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야, 저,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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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야, 피 달았어. 좋았어. 자, 저거, 빨간색 통 맞을까? 피 달아, 피 달아, 피 달아, 피 달아, 피 달아. 이런 폭발 같은 거는 피가 다네. 나 마지막 스킬이 뭐였지? 아, 이거 저 좋은 거라서 바꾸면 안 되고. 아, 피가 좀, 그래도 피가 맞긴 맞는데? 조심해야겠어. 자, 조심, 조심. 좋아. 이렇게 공격해주고. 완전, 와, 괜찮은데? 좋아. 야, 야, 야. 아, 쓸모없는 아이템밖에 없어서. 자, 2-3. 기술 쿨다운 가져갈게요. 좋단 말이야, 이거. 알아서 그냥 주행도 해주고. 잠깐만. 피는 달아, 피는 달아. 조심, 조심. 어떤 조건에서 피가 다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온 레이저. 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야, 저. 깜짝이야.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고. 마법사의 지팡이. 마법사의 지팡이도 나쁘지 않은데, 33. 전설의 겸생의 마법사. 뭐지? 어? 어? 잠깐만. 어? 얘가 지팡이가 바뀌었는데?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오, 신기하다. 지팡이가 바뀌었어. 서포터가 무기 장착하네? 이런 특이한 경우가. 제가 무기를 바꿨어. 자, 2-4로 갑시다. 수류탄 기관총? 아, 이거. 이거 좋은데? 아, 잠깐, 이거 하자. 좋다, 좋다, 좋다. 데미지 몇이야? 3118. 얘는 310. 아, 잠깐만. 3118. 오케이. 수류탄 기관총 가져갑시다. 자, 이게 마지막 폭탄이 수류탄이 나가. 데미지가 15 나가네? 오, 좋아. 농구공 필요 없고. 데미지 24예요, 24. 에너지 물약 좋고요. 보스다. 먹어주고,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로 데미지 들어가나. 근데 약간 얘는 레이저 쏜단 말이야? 아, 피가 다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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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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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씨. 야, 이거 쓸 수가 없네. 보스전에서 쓸 수는 없어요. 피가 달아. 어떻게 해야 돼? 자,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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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야, 내 꼬봉 죽었어. 아우, 야. 야, 내 꼬봉 죽었어. 내 무기. 차차세대. 이거 지금 훨씬 이게 낫기 때문에 가져갑시다. 치명타 확률. 이거 좋은데?
오. 잠깐만, 이거 지금 독 데미지가 있는 보스 같은데. 아, 이거 좀 빡셀 텐데. 지금 독 데미지 저항이 없으면은 좀 빡세거든요. 야, 뭐야! 아씨, 두 대 맞고 죽었어, 씨. 아, 독 데미지 이거 쭉쭉 들어온단 말이에요. 독 데미지, 이거는 또 게다가 속도까지 느려져가지고. 아, 지속 데미지 이거. 아, 여기서 죽어버리다니. 아, 나. 안 좋은데. 자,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마나 좀 많이 다는 게 돼? 좋았어! 기다려, 기다려. 좋았어. 이렇게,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손을 키보드에, 미사일을 놔주면서 이게 수류탄을 던진다. 자, 위로 갑시다. 위로 먼저 가지고 화염기관총 필요 없고. 좋아. 좋죠? 지금 아주 좋아요. 아, 자, 독데미지, 독데미지. 자, 기술 써주고. 아, 독데미지 이거. 게다가 이거 세 칸 달아. 한 대 맞으면. 아, 이거 보스전에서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불안불안하죠? 3-3. 야, 야. 불안불안한데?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좋아. 자, 왼쪽 먼저 갑시다. 갑자기 마나가 좀 갑자기 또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산탄총 필요 없고. 자, 마나 100 남았어. 화염검. 화염검. 야, 지금 이거 불안한 나무 몸통 이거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 좋아. 야, 화염검도 마나 많이 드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이렇게. 뭐야. 화염검 있으니까 생각보다 쉽게 나왔는데? 야, 수류탄 기관총 또 나왔어. 씨. 마나는 거의 꽉 찼고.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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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좋아. 씨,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나이트 좋았어. 씨. 나오긴 나오는구만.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보스전에서는 이제 수류탄 기관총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가봅시다. 좋아요. 조심조심. 탄속이 느려가지고 다 피할 수 있죠? 아, 이건 맞았어. 야, 미사일 많다. 좋아, 피했고. 고영해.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좋았어. 자, 벌써 보스전이네? 자, 마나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자, 왼쪽에 보스죠? 자, 마나, 마나, 마나. 물약 팔아라. 아, 야, 수류탄 기관총 3개째 나왔어, 이거 미친. 지금 마나 없거든요? 자, 거상줄란. 자, 저 물약, 뭐, 좋아요, 좋아요. 좋아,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와우! 좋았어. 한 대도 안 맞았어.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보스가 생각보다 너무 쉽네요. 아, 근데 역시 수류탄 총이 데미지가 미쳤어, 이거. 너무 쉽게 깨가지고 오히려 당황스러웠다. 좀 빡셀 줄 알았는데, 마나도 이제 중간에 이제 나와가지고. 자, 수류탄 기관총 역시 괜히 전설이 아니야. 괜히 전설이 아니야. 화염검도 나오고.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